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어디 완 줄 알아요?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여기가 바로 양강도, 함경도 집에 왔습니다. 제가 드디어 본가에 오는 건가? 이거 종합 안내표가 있네. 함경도 집, 송이 고향. 원래는 저희 양강도도 원래 함경도였거든요. 근데 김부자들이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은 도를 내놔야 된다고 해서 그때 그 함경도 안에서 양강도가 따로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함경도가 우리 양강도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와, 이거 진짜 황해도 집 맞네. <laughs> 와, 대박이다. 감독님, 이거 뭔지 알아요?
김치움.
어떻게 알았어? 김치움이 왜 이렇게 생겼냐면 북한은 모든 김치를 다 땅에다가 이렇게 이제 그 저장을 해놔요. 그래서 그 땅에 적정한 온도와 김치의 그 온도가 김치 숙성을 그렇게 잘 돕는데요. 근데 이런 집을 하나 해놓으면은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이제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볏짚이 살짝 좀 맛을 좀 더 돋구게 하나 봐요. 그래서 황해도 쪽에는 늘 보면 이제 볏짚으로 이렇게 김치움을 만들어져 있어요. 뭔가 싹 들어가서 이렇게 김치를 갖고 오는 것도 너무 좋아. 엄마, 날 찾아봐라! 와, 대박이다. 여기가 바로 황해도 집 아닙니다. 무새가매. 이게 딱 보면은 가마 큰 사이즈가 있어요. 이런 사이즈가 한 두세 개 정도 되잖아요. 이러면 여기 대가족 집이에요. 대가족 집. 나 북한에 있을 때도 여기 큰 솥에다가 물을 이렇게 가득 퍼놓고 목욕물을 <laughs> 여기서 데웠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물을 퍼다가 담아가지고 이제 막 샤워하고 이랬는데 한국은 그런 게 없잖아요.
남한에서 옛날에는 그렇게 했어.
아, 똑같아요? 나는 원래 한국은 원래부터 이렇게 잘 사는 줄 알았어. <laughs> 큰일 났다. 함지. <laughs> 함지, 이거 북한에서 이거 나무 함지인데 이거 우리 엄마가 북한에서 두부 만들 때 이거 이 함지를 잘 사용했거든요. 그리고 이 맷돌. 와, 이 맷돌은 엄마가 이제 저희한테 미션을 줘요. 아버지랑 이 콩을, 두부콩을 다 갈면은 뭐 이제 뭐를 주겠다, 사탕 주겠다, 과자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열심히 아빠랑 같이 이거 갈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송이 외계인 아니야? 이런 <laughs> 이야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채. 요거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건 이제 황해도 집이에요. 제가 황해도 집을 왜 자라나면 그 사촌 친척들이 다 황해도 쪽에서 살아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고모네 딸이라 사촌 고모네 딸이라던가 이러면은 꼭 이제 친척분들이 꼭 가서 이제 경사를 같이 즐겨야 되거든요. 잔치를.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따라가는데 그때 이제 사리원에 가서 사리원 농촌에 가보면 딱 요렇게 만든 <laughs> 집들이 있어. 자, 그러면 이쯤에서 송이의 고향 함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옆집이 함경도 집이래요. 함경도는 보면은 이렇게 화장실이 밖에 있어요. 요 왜 열쇠가 있냐면 북한은 이제 항상 1월 달에는 첫 전투라고 해가지고 <laughs> 변소간 안에 있는 인분이 되게 필요해요. 그래서 요 물을 꼭꼭 채워 넣는데 심지어 북한은 이제 비료가 없다 보니까 자연산 비료가 매우 매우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요 곡간에다가 이제 꼴똑꼴똑 자연산 비료를 이제 채워 넣으면 봄날에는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채워 넣는데 실질적으로 북한 재래식 그 화장실은 문이 없어. 문만 달아놓으면 다 떼가. 왜 떼가는 줄 알아요? 다 이거 땔감으로 떼간다니까. <laughs> 그래서 보면은 앞에다가 천을 가리고 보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 진짜 탈북민들 보면은 다 이해를 할 거야. 우리 함경도 쪽에서 오신 분들은 다 공감해요. 너도 나도. 여러분 우리 집 온 거 환영해요. 우와, 여기 너무 똑같아. 신발을 벗고 관람을 해도 된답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야, 이 구들 왜 낯설지가 않지? <laughs> 어머, 이 구들 너무 낯설지가 않아. 뭐야. 지금 보면은 우리 함경도 집은 이제 거실이랑 그리고 이 방이, 거실이랑 그리고 부엌이 다 이렇게 통과됐어요. 그래서 여기 한쪽에서 어머니가 이제 밥을 하시면서 막 이야기를 하면은 여기서 아버지가 이제 <laughs> 걸터 앉아가지고 담배 피우면서 이제 엄마랑 이제 같이 토크를 막 하거든요. 아, 그리고 너무 생소하지 않는 게 나무 널판장마루. 와, 나 이거 진짜 우리 집, 우리 할머니 집에 가면 꼭 이런데. 이거 뭔지 알아요? 여기 안에 그게 있어. 여기 딱 열면은 여기 아궁이가 있어요. 아궁이. 아궁이 여기다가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요렇게 닫거든. 그리고 이제 엄마는 여기 앉아서 이제 싹싹싹싹싹싹싹 음식하고, 그리고 이제 또 간반 막 닦고. 그리고 보자. <laughs> 야, 이거 뭐 비밀 개짝이 여기 있네. 비밀 농장. 우리는 여기 이제 할머니네 집에 가면은 이제 서랍 1단이랑 2단이 있거든요. 그러면 1단에는 꼭 할머니가 저희를 주려고 이제 간식을 숨겨놔. 여기다 이제 안에다가. 할머니네 집에 가자마자 여기를 이제 막 두지거든요. 이거는 뭔 줄 알아요? 옛날에 북한에 다리미가 없었어요. 항상 여자분들이 여기 앉아가지고 이제 천을 착 이렇게 네모나게 해가지고 내가 한번 해볼게. 두드려. 그래서 이렇게 두드려가지고 천에 이제 그 주름살을 이제 다 피는 거죠. 진짜 옛날이다 옛날. 나 할머니네 집 가면 우리 할머니가 밤새고 자재고 이것 두드려가지고 <laughs> 항상 할아버지한테 싫은 소리 듣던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머니 내려고자 아래 동네 갔다 오계시아요. 기다리시라요.
짜잔! 북한에서 이 소달구지 하나 있는 집은 잘 사는 집이에요. 일명 누런 벤츠. 왜냐면 소가 누렇잖아요. <laughs> 그리고 기름 없이 다녀. 근데 풀만 먹이면 다 계속 다녀. 농사 지을 때는 항상 이 소달구지를 이용해서 많이 이렇게 타고 다녔던 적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나무 할 때도 좋아요. 진짜 좋은 게 뭔 줄 알아요? 밀수찜 싣고 나를 때 보안원들이 잘 안 두죠. 왜냐면 가을찜인 줄 알고 가을거디 하는 줄 알고 잘 이거 두지지 않거든요. 국경연선에서 이거 짱 먹히는 거예요. 완전 완전 좋아. 그리고 여기 이런 수레바퀴 이런 거는 이제 다 이거 이제 하나 철 딱 뽑아가지고 이제 중국에다 팔면 이제 밀가루 한 25kg짜리 한 지대 오거든. 근데 북한에서 파철 팔아 먹잖아요. 반역자 취급해요. 큰일 나. 이건 팔아 먹으면 안 돼. 자, 다음 장소는 꿀렁새. 꿀렁새 몰아보러 한번 갈게요. <laughs> 아유, 나 너무 재밌어. 다시. 추억의 놀이. 여러분, 지금부터는 피난 가옥이라고 해서 6.25 때 북한에서 살던 분들이 여기 와서 살았던 주택이에요. 제가 하나하나 한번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뭐야? 어머! 아버지 거기서 뭐 하시는 기요? 지금 보리밥에 고등어 고기 혼자 드시는 기요. 어메. 일가족, 4인 가족이 지금 밥을 드시고 있는데 지금 보리밥에다가 고등어 고기를 드시고 있네요. 와, 진짜. 어머, 저거 내가 북한에서 내 친구가 입고 다녔던 패딩인데? 저거 보라색 패딩. 어머! 이거 패딩! 이거 보라색 패딩! 북한에서 한창 유행했던 패딩이에요. 여기 앉으신 그 언니가 지금 북한에서 유행했던 현대 패딩을 지금 입고서 지금 밥 드시는 장면. 그리고 요 옆에는 다 이게 자식분들인 것 같아요. 저쪽에 제일 끝에 분은 우리 삼촌처럼 생겼어요. 할마이 잘 있었어. 여기 지금 6.25 때문에 지금 난리도 아니요. 지금 아래 동네 지금 와가지고 숨어 있어. 어머, 여기 지금 학교인 것 같아. 여러분들 봐봐. 보여줄게. 어때요? 지금 여기 지금 제가 북한에서 학교 때 똑같은 책상이랑 의자에 앉아서 공부했어요. 근데 똑같게 이렇게 생겼어. 그리고 교복은 똑같진 않네요. 칠판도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지우개, 칠판, 먹치우개. 야, 나 저거를 진짜 선생님한테 엄청 많이 맞았는데 숙제 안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지금 도시락 보이시나요? 북한에서 조금 좀 생활이 조금 힘들게 사시는 분들은 저런 융 도시락에다가 옥수수밥이랑 그리고 된장을 이렇게 사가지고 가요. 그러면 여기 지금 난로에다가 차 올려놔가지고 따뜻하게 데펴 먹거든요. 와, 이건 뭐야? 김정숙 저고리잖아. 북한에서 모든 여성분들이 저 저고리를, 김정숙 저고리를 입고서 북한의 그 행사할 때마다 어머니들이 나가지고 이제 꽃다발 흔드는 그런 일이 정말 비일비재해요. 어머, 이 사진은 우리 가족 사진 같아요. 지금 이건 천연색이거든요. 뭔가 색 컬러가 들어갔는데, 이야, 북한에 지금 이렇게 세라복 입고 요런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진이 딱 북한 사진이랑 너무 똑같아요. 옆에 딱 나무 지게에다 나무를 올려놓고 이렇게 탁 세워놓는 거. 이것도 너무 똑같아. 와, 이거는 진짜 지금 현재도 똑같아요. 강에서 북한은 전기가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세탁기가 잘 안 돌아가요. 그리고 세탁기 자체가 너무 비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빨래를 강가에서 해요. 여기 돌을 하나씩 이렇게 탁탁 이렇게. 우리 어머니도 아직까지 이렇게 빨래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오늘 지금 전체적으로 다 봤는데 뭔가 고향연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고 뭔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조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언제 북한 가보겠어?